공습. 중국군 패잔병들이 산악에서 흩어져서 상해로 몰려들었다. 패잔병들은 무기도 지휘자도 없었고 거리에서 잤다. 아편을 구걸했고 식당 쓰레기통을 뒤져서 먹었고 줄에 널린 빨래를 걷어갔다. 패잔병들이 나타나면 상가는 철시했다. 부상자들은 상해까지 수백 리 길을 기어이 몸을 끌고 와서 상가 처마 밑에서 죽었다. 시청 청소차가 시체를 수거해서 황포강에 버렸다. 일본군은 상해로 통하는 도로를 봉쇄했고 상해 외곽을 조여왔다. 난데스카 카바레에서는 밤마다 외항선원과 댄서들이 안고 돌았다. 일본군 폭격기 삼십 대가 상해 중심부를 부수었다. 오송포대에서 중국군이 대공포를 쏘았다. 폭격기들은 급상승해서 외곽으로 날아갔다. 육군의 상해 진공이 임박하자 일본 경찰은 중국인 밀정들을 상해로 투입해서 사찰을 강화했다. 하춘파의 망원들이 잇따라 절선되었다. 상해를 떠나기 전날 하춘파는 마동수를 난데스카 카바레 건너편 노점 좌판으로 불러냈다. 마동수는 배달학원에서 아버지, 어머니, 해, 달, 별을 가르치다가 전가를 받았다. 하춘파는 노점에서 단팥죽을 팔고 있었다. 하춘파가 물었다. 날 따라서 갈 테냐? 하춘파는 대만 해협을 선편으로 빠져나가서 복건성 천주로 갈 작정이었다. 아직도 갈 곳이 남아있다는 것이 마동수는 믿기지 않았다. 하춘파에게 인연이 있는 땅이란 애초에 없을 것이었다. 마동수는 대답하지 못했다. 이제 다들 흩어져야 된다. 망을 일단 해체했어. 넌 어디로 갈래? 마동수는 그 질문이 아무것도 묻고 있지 않다고 느꼈다. 하춘파는 다그쳤다. 지금 급하다. 여기가 아닌 대로 어디든지 가라. 공습 사이렌이 울렸다. 폭격기 편대들이 두 방향에서 달려들었다. 빌딩 외벽에 폭격기 그림자가 흘러갔다. 폭격기들은 도심에서 급강하하면서 폭탄을 떨구었다.
빌딩이 무너져 내렸고 화염이 치솟았다. 바다 쪽으로 몰려나간 편대들이 다시 거꾸로 돌아서서 도심으로 향했다. 폭격기들은 특정한 목표가 없이 시가지를 차례로 부수었다. 산 꼭대기에서 중국군이 대공포를 쏘았다. 불붙은 폭격기 한 대가 공중제비를 돌면서 도심지에 거꾸로 박혔다. 중국군 패잔병들이 잿더미 옆에 그늘막을 치고 앉아서 옷을 벗어 이를 잡았다. 거리에 나와서 마작을 두던 노인들이 고개를 들어서 폭격기를 바라보았다. 사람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비명을 지르며 어디론지 달려갔다. 고지대 사람들은 부두 쪽으로 달렸고 해안구역 사람들은 산 쪽으로 달렸다. 아기 업은 여자들이 쏟아져 내리는 벽돌을 막으려고 머리 위에 밥상을 뒤집어 쓰고 달렸다. 퇴로가 막힌 부자들이 빌딩 고층에서 지폐를 뿌렸다. 지폐 위에 사람들이 엎치고 덮쳤다. 지폐를 뿌린 아편 밀매상은 십오 층에서 뛰어내려 몸뚱이가 흩어졌고 그 위로 빌딩이 무너져 내렸다. 가자, 가자. 하춘파는 노점 좌판을 뒤집어 엎었다. 하춘파는 권총을 빼들고 군중 속으로 들어갔다. 마동수는 콘크리트 더미 뒤에 숨어서 하춘파를 관찰했다. 하춘파는 권총을 쥔 손으로 앞방향을 가리키며 군중을 향해 소리쳤다. 돌격, 돌격 앞으로, 반도 쪽으로. 하춘파는 인파에 부딪혀 쓰러졌고 다시 일어나 뭐라고 외치다가 다시 쓰러졌고 쓰러져서 밟혔다. 다시 일어선 하춘파는 아우성치는 군중 속으로 사라졌다. 배달학원이 있는 언덕에 일본군 함포가 떨어졌다. 화염이 일고 연기가 치솟았다. 하춘파가 군중 속으로 사라진 후에도 마동수는 한참 동안 그 거리에 남아 있었다.